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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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a y no llores.
Hola.
신명희 교수와 함께하는 라틴팝으로 배우는 영어랑 스페인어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재 라틴팝으로 배우는 영어랑 스페인어고요. 오늘은 페이지 22페이지인가요?
네, 22쪽이네요.
22페이지에 나오는 Cielito Lindo 같이 공부할 건데요.
네네.
우리가 뭐 cielito 하면 귀엽고 예쁜 언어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네네네.
축소형이라 그러죠? 네.
그래서 그런 Cielito Lindo인데요.
네.
아마 여러분들이 제목을 들었을 때는 뭐 아는 노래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음악을 들으면 아, 이거구나.
아이들 아마 아실 겁니다.
네, 네, 신나는 그런 곡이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이거는 그 멕시코 곡인가요?
그러니까 멕시코 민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랜 시간 전해져 내려왔던, 여기 보니까 1882년이니까 200년.
네,
그렇죠?
네.
200년 정도 전에 나오던.
근데도 아직까지 많이 불리워지는 그런 곡이죠?
네. 그러니까 곡이 좀 신나고, 네, 그래서 그런가 봐요.
네, 네.
네.
그래서 마리아치들이 이렇게 많이 부르는 노래고, 네,
네네, 멕시코 가면 아마 마리아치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곡 중에 하나가 아마 Cielito Lindo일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마리아치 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많이 떠올라요? 저는 굉장히 큰 모자 이런 거 떠오르고요.
그쵸?
또 기타 메고 있고, 뭐, 나팔?
그쵸, 트럼펫, 네, 나팔.
<laughs> 네, 나팔. 네, 그런 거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 떠올라요.
네. 네네.
네, 그럼 교수님 우리 한번 이 곡 시작해 볼까요?
자, 시작합시다. 오늘.
De la Sierra Morena,
De la Sierra Morena.
네, De la Sierra Morena.
네.
자, Morena, 원래 sierra 그러면 산맥이라는 뜻인데, 우리 뭐 태백 산맥. 근데 우리 깊은 산도 그냥 sierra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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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잖아요. 그래서 스페인어로 top이 sierra예요.
아, 산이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산맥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울퉁불퉁 되어 있으니까 top이라, 톱 모양이니까.
네, 네.
영어는 top이 뭐죠?
아, saw예요, saw.
아, 그건 다르네요.
그래서, 네, mountain은 전혀 다르고 SAW인데요.
Mountain하고 전혀. 네.
우리가 물론 보통 SAW 하면 C, 예, 보다의 과거형이에요.
그거 뭐 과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명사로 그냥 top이란 얘기거든요.
그 발음은 똑같아요.
네, 네, saw.
그렇구나. 그래서 모레나 산맥에서 대가 왔으니까요.
네, 네.
모레나 산에서
cielito lindo, vienen bajando.
Cielito, lindo, vienen, bajando.
예, viene 잘 읽으시네.
네,
자, 그래서 cielito 예쁜 하늘이, 예?
네,
예쁜 하늘아, 이제 호칭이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예쁜 하늘아, 여기 모레나 산에서 내려와, viene 하면 오다거든요.
Come, come.
오는데, bajando, 내려서 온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네네네, 내려서 온다.
산에서 내려서 온다는 거죠? 아, 영어에서는 그러니까 내려오는 걸 come down이라고 그래요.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coming down 하는 거예요.
아, 네네.
그죠? 네.
여기서 이제 현재 분사를 써가지고, bajando가 내려와서 viene 온다.
네, 네. 오, 온다.
네네.
예.
Un par de ojitos negros,
Un par de ojitos negros.
음. 네, un par de ojitos negros. Ojitos 이제 기억나시죠?
네, 눈.
예, 이것도 역시 cielito처럼 축소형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복수니까 S가 붙어요.
S가 붙었네요.
네, 그래서 un par 하면 한 짝이에요.
네.
한 짝.
A pair. 그래서 우리도 근데 왜 한 짝이라는 건 원래 두 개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a pair of jeans 하면은 바지가 이제 이렇게 바지가 양쪽으로 다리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a pair of shoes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아, 그렇게 써요?
네, 네.
아, 그래서 그 검은 눈, 두 개의 검은 눈이라 두 개의 검은 눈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네. 네.
교수님, cielito lindo가 예쁜 하늘한데 이게 이제 뭐랄까 사랑하는 사람을 우리말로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를?
아, 자기? 아, 네.
자기야. 그러니까 자기가 저기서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오고 있는가 봐요.
네, 예, 예.
근데 하늘처럼 예쁜가 봐요. 너무 예쁘니까 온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처럼 이렇게 묘사를 했네요.
아, 네네.
그래서 예, 검은 눈동자, 두 개의 검은 눈동자가 눈이 유난히 큰가 봐요.
네네네. 네. 네, 예, 예.
오는가 봐요. 예.
아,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저 사람을 봤을 때 눈을 보잖아요.
음.
눈이 제일 먼저 눈에 띄죠?
그쵸. 교수님은 눈을 제일 먼저 보시구나.
그래서 눈이 더, 근데 그 눈이 굉장히 까맣다.
<laughs> 어, 네.
굉장히 인상이 강렬하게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눈이 온다라고 표현한 것 같기도 한데요.
네네. 아, 일단은.
네.
하긴 눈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보면 eye contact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듯이 우리가 이렇게 눈이라는 건 굉장히 그 우리 얼굴에 물론 안 중요한 게 없지만 또 가장 그 마음의 눈이잖아요.
음, 네. 그쵸.
그죠? 네, 네, 네.
마음의 창이라 그러죠. 눈은 마음의 창이라 그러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아마 대표적인 그 몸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인가 봐요.
음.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죠?
눈이라는 거는.
그죠?
네네.
네.
cielito lindo de contrabando.
Cielito lindo de contrabando.
네. Contrabando 하면 밀수예요. 밀수.
아, 밀수.
예, 중남미에 이렇게 그 국경 무역, 국경에서 서로 밀매역이 많았거든요.
네네. 아, 몰래 뭐 사들여오는 거
그러니까 몰래, 그래서 de contrabando 하면 몰래.
몰래라는 의미인가요, 여기서?
몰래, 네, 몰래.
그럼 뭐 secretly 뭐 몰래, 비밀리에.
비밀리에. 네, 그렇죠. 비밀리에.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secret 하면은 우리가 이제 비밀의 이런 말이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이런 비밀.
비밀, 예.
근데 그래서 우리가 top secret이는 진짜 비밀 이렇게 예, 뭐라고 해야 돼요?
그렇죠. 진짜 비밀.
그 강도가 좀 높은 비밀을 top secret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최고의, 그렇죠.
최고의 비밀이니까 그죠?
최고 레벨의 비밀이네요.
네. 근데 우리가 confidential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Confidential. 그 영화 제목으로도 이렇게 나오죠.
네. 영화 제목에서 나왔고 그걸 또 우리나라 말로 표기를 기밀이라는 표현을 써요.
Confidential.
기밀. 비밀이 아니라 기밀을 쓰는데 네.
그렇죠. 기밀. 뭐 군사 기밀 이런 것처럼.
그래서 기밀 하면 왠지 더 강한 느낌이 드는 그런 비밀 같거든요.
그쵸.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Secret이 더 강도가 높은 비밀이에요.
음. 아, 그래요?
네, confidential은 근데 우리가 서류상에 이렇게 쓸 때 있어요. 누구한테 이렇게 전해줄 때 뭐 우리가 in B라는 말 우리나라도 쓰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confidential이라고 쓰거든요.
예.
미국에서도 이렇게 봉투 껍질에 그 얘기는 그 당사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 사람들만 볼 수 있는 그거기 때문에 우리가 confidential이라는 표기를 하거든요.
아, 예. 아, 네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왠지 그게 더 secret보다는 강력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우리가 오해하기가 쉬운데 사실은 강도를 따지면 secret이 더 높고요.
강도가 센 것 같은데, 아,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secret가 더,
그럼 최고로 강도가 높은 건 top secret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뭐 집이 유행이니까 뭐 부동산 거래할 때 이렇게 아, 그거는 secret
그런 건 confidential이죠. 네, 그것도 그 계약자와 뭐죠? 그 판매자나 뭐 어쨌든 그 사람들끼리의 당사자끼리의 그거기 때문에 confidential이 맞죠.
뭐 그쵸, 예, 네네, 네, 그건 confidential이에요. 아, 아마 오해하시고 계신 분들이 아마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처음에는 confidential이 왠지 더 막 그리고 말이 기밀이라는 말이요.
네, 음,
왠지 더 강해 보이는 느낌을 갖고 있거든요.
그쵸, 더 그런 거죠.
네, 우리나라 표기로.
음, 네네,
네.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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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a y no llores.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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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a y no llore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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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ay, canta y no llores거든요. Canta 그러면요, 노래해. 여기서 이제 명령이거든요.
노래해. 네, 노래해.
노래하고, 그리고, 네.
Sing. 그래, sing, please.
그리고, no llores.
And don't cry.
울지 마.
네, 네.
노래하고 울지 마. 응. 아, 그 우리말 하면 울지 말고, 이렇게 울지 말고 노래해. 네. 울지 말고, 예, 울지 말고 노래해.
Don't cry. And sing, please.
네.
Porque cantando se alegran.
그래요?
Porque cantando se alegran.
Porque cantando se alegran.
Alegran. Porque.
자, 왜냐하면, porque, 예, cantando, 이것도 아까 현재 분사입니다.
예, 왜냐하면 cantan.
bajando처럼.
아, 네.
그래서 노래하면서
아, 노래하면서 se.
se alegran 하면 즐거워지는 거예요.
아, 노래하면 즐거워져.
예, 노래하면 즐거워지는 거죠.
울지 마. 예, 노래 부르다 보면 즐거워져.
응, 즐거워져.
뭐 이런 말인 거죠.
네, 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canta 이렇게 노래하다.
여기서요.
그죠?
네, 네, 노래하다. Cantar. Canción이 노래고요.
네네.
그래서 스페인어로 cantar canción 그러면 노래를 하다.
네. 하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재 보면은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1과 2과 3과 이렇게 얘기할 때 또 유닛 1, 유닛 2 이런 표현을 써요.
아, 유닛.
영어에서는. 네. 근데 제가 이제 우리가 이 교재를 만들 때 이게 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canción 2 이렇게 예, 예, 2가 아니죠.
네, 네. 아,
이제 우리가 저기 스페인어로 하면은 예, dos죠.
dos네요, dos. 네.
Canción dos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표기를 했죠.
아,
네.
아, 저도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laughs> 네. Porque 왜냐하면이 나왔는데요.
네네.
노래하면 즐거워져.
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네. 때문에. 그러면 이 뒤에는 주어 동사가 있는 건가요?
그쵸. 조동사가 있죠. Porque 다음에는요.
그쵸.
그쵸. 당연히 있어야죠.
네.
Que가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그쵸. 근데 우리 이제 영어에서도 because하고 because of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요. Because of가 오면 of는 전치사거든요. 그래서 명사형이 오면 되거든요. 너 때문에 뭐, 예, 너 때문에 because of you, 너 때문에 you 이렇게만 쓰면 되거든요.
명사형.
Because 뭐 네가 노래했기 때문에 you are singing 뭐 이렇게 완벽하게 이제 주어 동사가 오는 게 이제 because의 뒤에는 그렇게 올 수 있죠.
그쵸. 주어 동사가 온다.
네네.
Cielito lindo, los corazones.
네.
Cielito lindo los corazones.
네. 네. Corazón 하면 심장이에요.
네.
어? Corazón. Razón은 이성이고, corazón은 심장이거든요.
네, heart. 그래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우리가.
네.
네.
그래서, 자, cielito lindo야.
네.
아까 se alegran 있었죠. 즐거워져.
네네네.
이거의 주어가 los corazones예요.
아, 마음이 즐거워지는 거네요.
그러니까 마음이 즐거워져. 노래하면 마음이 즐거워지기 때문이야.
아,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너 노래하고 울지 마.
Don't cry and sing, please.
네. 네.
When you sing, your feeling is getting pleasant.
Pleasant.
네, pleasant.
아, pleasant라고 발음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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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se lunar que tienes.
에.
네, 마음이 즐거워져.
Es lunar que tienes.
네, lunar 하면요. 우리 이거 뭐 점이라 그래요. 점.
점.
네, 점, 뭐, 오점이란 뜻도 있는데, 점, 하여튼 얼굴.
저는 luna 하면은 왠지 달인 줄 알았거든요. 응.
다른, 그쵸.
달은 luna죠?
근데요, 달 보면 이래 보면 좀 크게 하면 거기 뭐 이렇게 검은 부분 있죠.
아, 네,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lunar예요.
아, lunar구나.
그러니까는, 하여튼 우리 얼굴에 점이나 몸에 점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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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lunar예요.
네, 네.
자, 근데 그 점, Que tienes.
점을 tiene. Tiene는 have잖아요.
그쵸.
가지고, 네가 가지고 있는 점.
그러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점.
Dot that you have. 네가 가지고 있는 바로 그 점. 네, 그 점.
아, 교수님 내가 다 들어봤다.
네.
거기서 들어봤. 왜냐면요, 그 뭐죠? 이메일 주소할 때 닷컴이 그 다시 아,
아, dot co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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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거죠. dot com. 뭐, 있잖아요. 그죠? 네이버.com 할 때 우리는 점이라고 표현하는 거 네이버.com 뭐 이런 거죠.
네, 네. 아, 이제, 아, 그 다시 이 다시네요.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왜 우리 이렇게 문장에 마침표는 아니, 그건 아니,
네, 그거는 period예요. 마침 미는 건 period 끝났다라는 거에서 period라고 표현을 해요.
네.
마침표다.
아, 아, 그러네요.
마침표하고 점은 틀리잖아요. 그쵸? 예.
아, 끝난 게 아니니까, 이제 알았구나.
네, 예. 네.
닷컴이네요.
<laughs> 네.
아, 그 다시구나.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 점, 그 점.
그렇죠. 가지고 있는 그 점, 점, the, dot you have.
덧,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점.
더, 닷.
네.
네.
Dot you have.
그래서 the를 쓰면은 한정이 되거든요.
네네.
Dot 하면 뭐 맞는 어디에 있는 dot인지 모르지만 바로 네가 갖고 있는 그 점이기 때문에 the dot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 점. 그 점. 아, that은 생략하나요?
네, 많이 생략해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안 해도 돼요. 네, 네.
아, 스페인어는 꼭 해야 되니까 저는 지금 항상 이렇게 헷갈리더라고요.
아, 네. 네.
자, 계속 해볼까요?
Cielito lindo, junto a la boca.
이렇게요?
Cielito lindo junto a la boca.
네, 바로 곁에.
그래서 곁이라는 거 원래 뭐 next to예요. You are sitting next to me예요. Next to me, 그죠? Next to 옆에 있는데 right next to me 하면 바로 내 옆에.
가운데, 바로 곁에.
예, 예, 그런 말이죠.
아, right next. 그래서 junto 바로 곁에.
네.
Boca 입 바로 옆에 있는 그 점.
있는 그 점. 그러니까 그 여자 뭐 어떤 여기 주인공 이 Cielito Lindo 이 주인공의 얼굴에 막 상상이 가요.
네.
까만 눈동자 있고 입 바로 옆에 점이 있나 봐요. 그죠?
아, 그 무슨 점이라 그러지 않아요? 보통
그거 그냥 뭐 복점이라고 하죠. 근데 그거까지도 막 이 사람은 사랑을 하는 모양이죠. 그죠?
그렇겠죠.
네네.
예쁜가 봐요.
<laughs> 그러면 우리 조금만 더 해볼게요.
<laughs> 네.
No se lo des a nadie,
교수님, No se lo des a nadie.
네. Nadie, nadie, nadie.
예. Nadie. Nadie.
네. 그래서 no니까 뭐 no, no, 저 뒤에 des 나오잖아요.
No가 있으니까 부정이네요. 네.
주지 말라는 거거든요.
예, 예.
Lo는 그 점.
네.
예, 그 점을 주지 마. A nadie.
그 입가 있는 점을,
A nadie 누구에게도 그 점을 주지 마.
아, 아무에게도 이 점을 주지 말라. 아.
예.
그러니까 이 사랑하는 사람의 점까지도 자기가 사랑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가 보죠.
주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Don't give your dot to anybody else.
응? To anybody else.
예, 예, 예.
아, 그래서 주지 마.
cielito lindo, que a mí me toca.
Cielito lindo que a mí me toca.
자, cielito lindo야. 왜냐면은, 자, a mí me거든요.
Que,
Que는 이제 되시고요.
예, 예.
Me toca면요. 아, 이게 이제 toca를 건드리다거든요.
Toca? Touch. 예,
예, 근데 이제 me, 나를 건드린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교수님, 우리는 왜 복권 됐다 그러잖아요.
네.
나 복권 됐어. 그리고 내가 복권이 되잖아요. 스페인 애들은 복권이 나를 건드렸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me toca 나오잖아요.
음, 아, 네네네.
Me toca 다음에 lotería 있잖아요. 복권이 lotería. Lotería가 me toca 그래요. 그래야 나는 복권이 됐어 그러거든요.
아, 됐다.
그러니까 여기도 그 점이 나를 건드렸다는 게 아니고 그거 내 거야.
음, 네. 아,
내 거니까 누구한테도 주지 마.
네.
이 말.
우리는 이제 뭐 복권에 당첨됐다 할 때는 win이라는 표현을 써요. Win.
아, 영어에서는 또 win.
예.
아, 이기다?
그리고 이제 복권이, 예, 복권이 이제 lottery, lottery거든요. Lottery, lottery.
아, 거긴 또 영어는 lottery구나.
예, 예, lottery인데 win lottery 하면은 뭐 복권에.
네. 그러니까 우리 식과 같은 표현은 내가 됐고, 어?
그렇죠. 예, 복권에 예, 예.
스페인 애들은 복권이 주어가 돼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니까 영어도 그런 표현이 조금 있어요. 사람의 감정을 나타낼 때.
감정은 가만히 있을 때 제로거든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지루한, 아주 지루한 수업이 나를 지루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laughs> 만들었어.
그래서 그 수업은 boring class인데 그 boring class로 인해서 나는 bored 되는 거예요.
나는, 그렇죠.
네.
걔 때문에 내가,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표현들이 좀 어떤 면에서는 약간 그런 거네요. 뭐 이렇게 건드리다 똑가도 보면, 그죠?
그러니까 클래스가 boring한 거고, 나는 bored고, 피해자가 된 거고.
네, 네. 나는 그거로 인해서 bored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표현들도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거예요.
아, 어찌 보면 같은 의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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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같은 의미네요.
그래서, 네.
자, 그래서 내 거니까 아무한테도 주지 마. 자, 이렇게 되는 거.
네, 그런 거네요. 네. 그래요. 여러분 오늘 공부했는데요. 일단 이제 secret이라는 표현하고 confidential의 쓰임을 조금 우리가
그러니까요. 아까, 우리 저 많이, 저도 혼동했었거든요.
좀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스페인 언어가 참 이쁜 것 같아요. 뭐 ito 이런 걸 넣어가지고 좀 예, 뭐, 예, 오늘 그런 거 cielito, ojito 이런 것들 표현을 우리가 배웠어요.
Lito, ojito. 예.
그래서 그런 기억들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교수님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네.
오늘 뭐 스페인어로 먼저 한번 인사.
뭐 가장 간단한 걸 하죠. Chao.
Adiós.
네.
Cielito lindo, los corazones.